안녕하십니까. 장튼위튼병원 내과 과장 바른소화기내과 의사 홍관우입니다. UBT 검사란 urea breath test의 약자로 요소호기 검사라고 합니다. 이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진단법 중의 한 개로 비침습적인 진단 방법 중의 한 개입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은 전 세계적으로는 50%, 국내 성인에서는 60% 이상의 감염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은 만성 위염과 소화성 궤양, 위선암, 위림프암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UBT 검사는 헬리코박터균이 확인되어 제균 치료를 한 후에 균이 다 없어졌는지 확인하는 검사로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검사 방법은 탄소 동위원소를 포함한 약제를 복용하기 전과 복용 후 20분 후에 후 불어서 날숨에 포함된 동위원소 이산화탄소의 양의 차이를 가지고 균이 없어졌는지 남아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은 요소 분해 효소를 생성하는데 요소를 분해하여 암모니아와 이산화탄소로 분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검사를 통해서 이 호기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2 이상 차이가 있다면 헬리코박터균이 제균되지 않은 것으로 판단할 수 있고, 이 차이가 거의 없다면 균이 없어져서 제균 치료가 잘 되었다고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요소호기 검사는 민감도 95%, 특이도 96%이고 이전에 복용하고 있던 항생제나 양성자 펌프 억제제와 같은 제산제에 의해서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보통 1차 제균 치료로 표준 3제 요법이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아목시실린과 클래리스로마이신이라고 하는 두 가지 항생제, 그리고 양성자 펌프 억제제인 제산제를 하루에 2번, 일주일에서 2주일 복용하게 됩니다. 만약 궤양이 동반된 경우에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제균 치료 이후에 궤양을 치료하기 위해서 양성자 펌프 억제제를 5주에서 7주 더 복용하게 됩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제균 치료 이후에 균이 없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한 UBT 검사는 이전에 복용하고 있던 항생제와 양성자 펌프 억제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항생제를 복용 중단 후에 4주 뒤, 양성자 펌프 억제제 중단 뒤 2주 후에 검사를 해야 검사 결과가 정확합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검사를 하게 되면 균이 없어지지 않았는데 균이 없어진 것처럼 나오는 위음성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균 치료 중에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흡연은 제균 성공률을 떨어뜨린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흡연, 음주, 자극적인 음식, 커피와 같은 카페인 음료 등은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제균 치료와 함께하는 이제 양성자 펌프 억제제인 제산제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제균치료 중에는 특별한 증상을 호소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간혹 항생제 때문에 소화불량, 항생제 냄새가 좀 올라와서 좀 거북하거나 울렁거림, 그 다음에 무른변이나 설사가 한두 번씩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항생제 때문에 그런 거라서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 항생제 중단 후에는 보통 다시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